11번부터 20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근을 가질 때, 그러면 중근을 가진다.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다. 지금 b는 마이너스 m 플러스 4죠. 이거를 전체를 제곱하고요. 마이너스 4 그리고 4m 플러스 1이죠. a는 1이고 c가 4m 플러스 1이니까 는 0이다. 자, 마이너스 제곱하면 어차피 플러스 1 되고요. M제곱 플러스 8m 플러스 16 마이너스 16m 마이너스 4는 0이다. 그러면 m제곱 마이너스 8m 플러스 12는 0이고 m 마이너스 6, m 마이너스 2는 0이고 그러면 m은 6 또는 2가 나오네요. 모두 구하세요. 이 두 개가 정답입니다. 6 또는 2. 그 다음에 12번. 아, 요거 조금 어렵죠. 절대값이 있는 x제곱 플러스 절대값 2x 그리고 마이너스 2. 절대값이 있으면 이게 어떤 수가 들어가도 양수가 나오잖아요. 양수는 그대로 나오면 되는데 음수는 음수가 양수가 되기 위해서 해줘야 되는 일이 마이너스 1을 한번 곱해줘야 된다. 그래서 이거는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푸셔야 되는데 x가 양수, 0은 이제 둘 중에 한 군데 마음에 드는데 붙이시면 되는데 저는 보통 양수 쪽에 붙이고요. 근데 이렇게까지 까다롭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양수, 음수 두 개만 나눠서 풀어도 될 것 같아요. 0보다 크다라고 하시면 절대값이 그냥 벗겨지고요. 0보다 작으면 음수를 양수로 만들어줘야 해서 마이너스를 한번 곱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근데 지금 이거를 왜 0이 기준이냐면 이 x가 0이 되는 x값이 0이기 때문에 예, 0이 기준입니다. 만약에 이 x 여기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0이 되는 숫자가 0이 아니면 뭐 이런 거일 수 있잖아요. 절대값 x 마이너스 2. 그 이거는 이 숫자의 기준은 이제 2로 바뀌는 거죠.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x가 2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쭉쭉쭉쭉쭉쭉 풀어주시면 돼요. 똑같이. 일단 이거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이제 근의 공식을 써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1 플러스 2. 예, 저는 짝수 공식을 쓴 거고요. 짝수 안 되면 그냥으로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1번에서는 양수인 정답만 답으로 하셔야 돼요. 왜냐면 애초에 조건을 우리가 양수로 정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x는 마1 플러스 루트 3만 가능합니다. 예. 요때는 요거만. 그 다음에 두 번째도 근의 공식 하시면 1 풀마 루트 1 플러스 2, 그럼 x는 1 풀마 루트 3. 여기는 조건을 뭐로 시작했냐면 음수로 시작했기 때문에 음수 답만 정답이에요. 요때는 요게 답이다. 네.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 정답이에요. 그 다음에.